요셉이 꿈도 해석했지만 꿈에 대한 해결책까지 제시하는데, 이런 은사는 아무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요셉에게 주신 은사입니다. 우리도요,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은사를 통해서요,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게 하시고 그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물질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것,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나, 나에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그 은사를 잘 발견해가지고 그 은사대로 우리가 쓰임받고, 또 그 은사대로 나가야 우리가 물질도 벌고 그 은사대로 나가야 내가 성공할 수도 있어요. 전혀 나하고 다른 일을 한다 그러면은 남이 가니까 하고 남이 하니까 따라하고 그러면은요, 절대 안 돼요. 나에게 주신 은사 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요셉은 어때요? 꿈을 해석하고 그 다음에 꿈을 또 해결을 하고 이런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이 꿈을 꿨고, 요셉이 꿈을 꿨고, 애굽의 왕이 꿈을 꿨고, 이 꿈들이 다 누구를 위한 꿈들이에요? 요셉을 위한 꿈들이에요. 그래서 요셉이 꿈꾼 그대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요셉은 이 꿈을 통해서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애굽의 총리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칠 년 어, 풍년이 있었고 칠 년 뭐가 있었어요? 흉년이 있었어요. 지금 흉년이에요. 흉년. 흉년인데 어디만 흉년이에요? 애굽만 흉년인 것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흉년이에요. 가나안 땅도 흉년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애굽에만 뭐가 있어요? 곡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산업이 발달해도요, 먹고 살 곡식이 없으면은요 다 죽는 거예요. 돈이 창고에 가득 있어도요, 먹을 식량이 없으면은요 돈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복이 뭐예요? 먹고 사는 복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는데 지금요 다 기근이 들었는데 어디만 식량이 있어요? 애굽만 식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애굽에 누가 식량을 가지러 온 거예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자기 형제들이 식량을 가지러 왔는데, 이 형제들이 어떤 형제들이에요? 자기를 판 형제들이잖아요. 가지러 왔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엄하게 다스리는 거예요. 뭘로 몰아요? 거기에서? 도둑? <laughs> 이 나라를 정탐꾼, 간첩으로 몰아세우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 나라를 정탐해가지고 식량 있는 줄 알고 전쟁해가지고 뺏어가려고 왔지, 말하자면. 이렇게 모니까 이제 아주 까딱없이 다 죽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일 동안 감옥에다가 다 쳐넣어버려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당하니까 이 형제들은 뭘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잘못했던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삼 일 구류 살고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돌아가고 한 명, 시므온만 감옥에다 가둬놓는 거예요. 그러는데 돌아갈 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곡식값도 바로, 바로 그 쌀자리에다가요, 돈도 넣어가지고 돈 뭉치를 다 각자 넣어가지고 보내버리는 거야. 세상에 이것을 보고 아주 질색을 하는 거야. 이제는 죽었다라는 거죠. 웬 돈 뭉치가 여기 있느냐 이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안 그래도 지금 간첩으로 몰려가지고 그러는데 이게 곡식살 돈을 거기다 주고 왔어야 되는데 그 돈이 어떻게 된 건지 양식 속에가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이 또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한테 갑니다. 아버지한테 가서 여차여차해서 간첩으로 몰려갖고 우리는 죽을 뻔했습니다. 시므온이 지금 거기에서 우리 대신 우리가 올 때까지 시므온이 지금 감옥 속에 있습니다. 조건이 있어요. 그 사람이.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는 조건이에요. 아버지가 막내를 내줘요, 안 내줘요? 죽어도 안 내줘요. 왜? 요셉도 동물에게 찢겨 죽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내는 딱 끼고 사는 거예요, 지금. 죽어도 못 내주는 거예요. 그러는데 양식은 다, 다 떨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온 식구가 한 칠십 명 정도 되는데 다 막내 하나 때문에 칠십 명이 죽느냐 사느냐. 그러니까 이제 요셉의 마음이, 야곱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이제는. 칠십 명이 죽는 게 낫겠어? 아니면 베냐민을 보내는 게 낫겠어? 그래서 할 수 없이 베냐민을 보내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베냐민을. 그러면 일 절부터 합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십삼 장 일 절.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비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라. 유다가 아비에게 말하여 가로되 그 사람이 엄히 우리에게 경계하여 가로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할렐루야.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하는 거예요. 유다는요, 설득력이 있어요. 유다의 달란트가 뭐예요? 설득력이 있어. 아버지를 누가 설득을 시켜? 유다가 설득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양식이 다 떨어졌는데 어떻게 이제 양식을 사는데 어떻게 이제 말하니까 유다가 탁 나와갖고 말하는 거예요. 베냐민을 안 데리고 가면 얼굴도 못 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아버지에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했지 아니하, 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할렐루야. 단호하게 우리는 베냐민을 아버지께서 안 보내면 우리는 못 내려갑니다.
그 사람이 말하기를 아우가 오지 않으면 얼굴도 못 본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양식 못 살아갑니다. 얘기합니다. 육 절 이스라엘이 가로되. 이스라엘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이 누구예요? 야곱이잖아요. 야곱의 이름을 브니엘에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죠. 뭐라고 바꿔주셨어요? 이스라엘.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그리고 열두 지파를 통해서 민족을 이뤄서 나라의 이름이 뭐예요? 이 야곱의 이름 이스라엘이야. 그래서 개인의 이름이 뭐가 됐어? 나라 이름이 된 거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야곱을 말하는 거야. 이스라엘. 야곱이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오히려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고하여 나를 해롭게 하였느냐. 할렐루야. 누가 이럴 줄 알고 말했나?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왜 그것을 말해가지고 왜 그러는데 그럴 줄 알고 했나? 누가 모르고 했지요. 정직하게 말한다고 했죠. 누가 아우 숨길 생각을 어떻게 했, 했겠어요? 진실이 뭐 통한다고 진실을 말하다 보니까 내 아우가 있고 아버지가 있고 이래서 뭐 몇 형제가 있는데 하나는 짐승에게 찢겨 죽었고 사실을 말하다 보니까 어떻게 아우를 말한 것이지 이 사람이 아우를 물고 늘어질 줄 누가 알았어? 예. 그런데 여기에서는 뭐라고 그래? 탓하는 거야. 왜 아우를 있다고 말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해롭게 괴롭게 하느냐 이거예요. 칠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가로되 그 사람이 우리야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힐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그저 살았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말을 조조히 그들에게 대답한 것이라. 그가 너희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유다가 아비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가 아버지야 우리 어린 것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베냐민만 보내면 우리가 이제 칠십 명이 다 살고 죽지 않겠습니다. 보내게 해주세요. 아버지한테 계속 베냐민, 아 저기 누가? 누가? 유다가. 아이고 열심히 듣고 계시구만요. 유다가 이렇게 아버지를 설득하는 거예요. 유다가 또 어떻게 설득을 하느냐. 구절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그의 몸을 담보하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 그를 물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이게 뭔 얘기예요?
만약에 얘가 잘못되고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내 생명을 내가 담보하겠다. 얘가 깜빵에 들어가면 내가 대신 깜빵에 들어가겠다. 이거 얘는 빼내고 내 생명을 내가 담보로 해가지고 베냐민에게는 절대로 해가 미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단호하게. 그리고 아버지께서 만약에 아버지 앞에 내가 못 데려다 놓으면은 나는 영원히 내가 아주 죄를 이렇게 짓겠습니다. 아주 책임감을 내, 내가 온통 책임지고 내가 이를 아버지 앞에 데려다 놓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마음이 좀 안심이 들겠어, 안 들겠어? 좀 안심이 들겠죠. 이렇게 말하니까. 내 생명을 바꿔서 내가 하겠다는데 얘가 죽으면 내가 대신 죽고 얘는 살리겠고, 얘가 감옥에 들어가면 내가 유다가 감옥에 대신 들어가고 이 동생은 내가 살리겠다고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 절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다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아유 아버지, 진작 말해서 두 번 갔다 왔지 않겠습니까? 이러면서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십일 절. 그들의 아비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삼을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비자와 행이니라. 기껏 생각한다라는 게 뭐야? 이제 선물로 선물 공세를 하겠다라는 거야. 여러분, 선물은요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어떻게 이제 꾀가 많잖아. 예? 꾀가 많잖아요. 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먼저 선물 공세를 해가지고 막 밀고 들어가가지고 했잖아요. 또 여기에서 이제 선물 공세를 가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을 사도록 그렇게 해라. 마음을 열도록 하게끔 해라. 그래가지고 선물을 준비시킵니다. 십이 절. 너희 손에 돈을 배나가지고 너희 자루 아구에 도로 넣어 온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차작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왜 그러는 거예요? 그 전에 쌀을 가지고 오는데 쌀만 와야 되는데 세상에 쌀자루 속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돈 뭉치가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돈하고 돈을 두 배나 더 가지고 가라. 혹시 어떤 문제가 있으면 어? 안 되니까 돈을 더 두 배나 가지고 가라. 십삼 절. 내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또 그 다음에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제 여기에서 다른 방법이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서 베냐민을 내놓지 않으면은요, 이제 안 되니까 내려놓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려놓기 정말 힘들잖아요. 할 수 없으면 내려놓는 거예요. 못 내려놔. 죽어도 못 내려놔. 여기에서 누구를 향한 사랑? 베냐민을 향한 사랑을 절대로 못 내려놓는 거예요. 그런데 환경이 이쯤 되니까 이제는요, 어떻게 해요? 아이고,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은혜를 베풀어 가지고 베냐민 돌려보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내가 잃으리라 하고 자식을 내놓는 거예요. 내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 못 내려놓잖아요. 결혼해도 자식 못 내려놓잖아요. 떠나보내야 돼요. 자식의 삶이에요. 못 내려놔요. 미주알 고주알 앞서가면서 막 다 끝까지 막 말하고 잔소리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우리는 다 내려놨는데 홀시어머니들 특히 못 내려놔. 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잘 살아 못 살아? 못 사는 거야. 가정은요, 여자 남자 둘이 딱 이렇게 있는 거예요. 가운데 누가 낀 거 갖고 있으면 집이 뭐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야. 절대로. 그래서 떠나 보내야 되는 거야. 절대적으로 자식은 결혼하게 되면 부모를 정서적으로, 그 다음에 예, 영적으로 다 그냥 떠나 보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잘하고 살고 뒤에서 기도해주면 돼. 아멘. 근데 여기는 이제 못 떠나 보내는데 마지막 할 수 없이 이제 내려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오 절. 그 사람들이 예물을 취하고 갑절돈을 자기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요셉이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오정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그 사람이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일 우리 자루에 넣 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들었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지금 집에서 같이 먹겠다고 하니까 놀래가지고 좌우지간 죄가 있으니까 맨날 놀래는 거야. 예? 어느 때부터 죄가 있어요? 자기 동생 팔아서 먹을 때부터 이제 그 죄가 안에 있었던 거예요. 늘 어떤 일만 생기면은 어 혹시 우리가 어떻게 잘못되진 않나 그래가지고 여기에서도 막 두려워가지고 그 청지기에게 말하는 거예요. 아우, 전번에 돈 자르고 와요. 아유, 있었어요. 막 미리 막 이실직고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구 절 그들이 요셉의 청지기에게 가까이 나아가 그 집 문 앞에서 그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 주여 우리가 전일에 내려와서 양식을 사가지고 걱정에 이르되 이르러 자루에 끌어본즉 각인의 돈이 본수대로 자루 아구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coughs> 청지기에게 그 전번에 여차여차해서 쌀자루 속에 돈자루고 돈이 있었다라는 것을 청지기에게 이실직고 먼저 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에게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할렐루야. 이제 요셉의 집으로 인도해가지고 발을 씻게 하고, 거기는 이제 막 개다짝을 끌고 다니니까 발이 항상 더러워. 먼지 사막이라. 그래서 씻게 하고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이십오 절 그들이 여기서 먹겠다 함을 들은 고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오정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의 집으로 오매 그들이 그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할렐루야. <coughs> 요셉이 오자마자 예물을 드리고 땅에 엎드려서 열한 명이 절을 했어요. 요셉이 첫 번째 그 꿈을 꾼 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됐잖아요. 그대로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첫 번째 꿈이 성취되었습니다. 이십칠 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가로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지금까지 생존하셨느냐? 할렐루야. 그래도 요셉의 마음에 늘 어떻게 해서 마음에 아버지가 있었던 거죠. 다시 또 아버지 안부를 묻는 거예요. 지금 또 생존하시냐 물어보니까 이십팔 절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가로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냐? 동생이 이냐? 그가 가로되 소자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요셉하고요 베냐민하고는요 라헬 엄마가 같아요. 친동생이에요.
다른 형제들은 다 배가 달라. 레아, 큰마누라. 그 다음에 레아의 뭐예요? 몸종. 그 다음에 라헬의 몸종에서 난 사람들이고, 자기 친동생 라헬에서 난 사람 누구예요? 요셉하고 베냐민 둘이야. 자기 친동생을 보고 어때요? 마음에 감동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 형제들하고 남다르죠. 어, 그 남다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삼십 절에 그 동생을 보고 나서 삼십 절에 요셉의 마음이, 요셉이 아우를 인하여 마음이 타는 듯함으로 급히 울 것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할렐루야. 당장 지금 자기 베냐민을 끌어안고 울고 싶고 내가 형이다 내 동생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요셉은요 어때요? 냉정하게 그 정을 끊고 어, 끊고 할 일을 하려고. 요셉의 사명이 있잖아요. 해야 될 일이 있고 생각이 있어. 그러니까 이 정에 이끌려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서 울고 다시 또 아는 척 하고 나온 거예요. 삼십이 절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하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하고 배식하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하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이게 뭐냐, 뭐, 뭐냐면은요, 애굽 사람들은요 인종차별이 심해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하고 먹으면 어떻게 돼? 부정 탄다고 그래가지고 따로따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상 차리는 것이 뭐예요? 애굽 사람식으로 지금 상을 차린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요셉의 앞에 앉되 그 장류의 차서대로 앉히움 받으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은요 루벤이 큰아들이고 다 아는 거야. 차서대로 딱 앉히니까 아이고 이게 뭐야? 어떻게 이렇게 알았지? 예? 응, 이상히 여겼더라. 그 다음에 삼십사 절 요셉이 자기 식물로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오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이 날은요 잘 먹고 즐거워했어요. 근데 지금도 요셉이요 그 안에 있는 것을 전부 다 끄집어내요. 끝까지 다. 여러분 올해는요 이 안에 있는 마음들을요 끝까지 다 끄집어내서 상처가 치유가 돼야 돼. 이게 치유가 안 되고요. 이십 년 동안 얘네들은요 죄를 짓고 정말 회개도 않고 아주 누구도 요셉 팔아먹었다는 얘기를 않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요셉이요 전부 다 끌어내가지고 다 고백하게 하는 거예요. 예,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셀 할 때도요, 정말 안에 있는 것을요 전부 다 끄집어내서요 다 고백하면서 상처가 치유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보기에는요, 한 사람도 제대로 말 안 해. 나만 조금 말하는 것 같아. 속에 있는 것만 겉에만 맨날 맴맴맴맴 돌고 있어. 속에 있는 것을 말해서 내 상처가 치유가 돼야 돼요. 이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요셉이요 계속 엄하게 다루는 거예요. 이날은 먹고 마시지만은요, 다음에도요 엄하게 전부 다 모든 걸 다 털어놓고 내려놓도록까지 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우리는요 요셉이 하나님이요 때를 따라서 역사하세요. 요셉이 어때요? 정말 노예로 살았지만은요 때가 되니까 뭐가 돼? 국무총리가 됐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감옥에서 그대로 바로 있어가지고요 술마통 가능장이 복직이 됐잖아요. 그때 왕에게 말했다고, 말했다고 그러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거기에서 종으로 풀려날 수도 있었지요. 풀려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집 종으로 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어느 때 왕이 꿈을 꿀 때 그때 생각나게 해가지고 왕궁까지 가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는데 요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다 기근 가운데 사는 역사가 일어나고 주변에 있는 나라까지 다 살리잖아요. 여러분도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통해서 자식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나를 통해서 이웃이 그런 축복의 통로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내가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쓰임받는 축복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예요. 만남이 중요해요. 어떻게 요셉이요 종으로 팔려갔을 때 누구를 만났어요? 보디발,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을 만나게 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보디발을 만나게 했을까요? 거기 가야 왕궁의 소식을 들을 수 있고 거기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우연하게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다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요셉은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일하기 작정하셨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전부 다 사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요셉의 이야기가 곧 누구의 이야기예요? 야곱 집안의 이야기예요. 야곱의 이야기예요.
지금 야곱의 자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콩가루와 같은 야곱의 자녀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쓰시기로 작정하시니까 하나하나 전부 다 다루어 가시는 거예요. 전부 다 다루어 가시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약속하셨잖아요. 창세기 십이 장에 너는 많은 민족을 내가 주겠다. 나라를 주겠다. 너를 통해서 어떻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이것을 지금 자자손손이 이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떤 땅을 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것이 몇 년 만에? 사백삼십 년 만에 주십니다. 여러분 인내하십시오. 사백삼십 년이니까 놀라시는데 요즘에는 하나님께서 빨라지셔서 당대에 다 보게 하시더라고. 요즘에는 옛날하고 달라져가지고 지금은 하나님도 빨라지셨어. 당대에, 예? 내가 그 집 샘물 안 먹는다고 그러는데 돌아서서 안 먹는다고 그러는데 당대에 다 보게 하셔. <laughs> 사백삼십 년 놀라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빨라지셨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찬양드리고 기도 제목 다 안 가지고 오셨죠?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팔백구십팔 장으로 찬양드리고 기도드리겠습니다.